자, 우리 꼬꼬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꼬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1월 16일 개발자 노트 올라왔고요. 제가 요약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해 드리기 전에 후원으로 하시면 메다 크리에이터 쿠폰 자동으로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후원코드 KKOKKO0906#2342 후원 등록하시고 12월 크리에이터 투표 쿠폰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 혼돈의 아케 상자 10개, 심연 정상자 2개, 영웅침시 주문서 2개, 빛나는 심연 잉크 10개, 몬스터 부산물 100개, 일반 강화 상자 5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 영상 넘어와서 자, 첫번째 신화 영상 탈거 정령 보시면은 신규 신화 등급이 더 이상 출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화보다 높은 상위 등급도 나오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신규 전설 등급까지만 추가로 나온다고 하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신화 등급이 안 나와서 좋지만 근데 오히려 신규 전설 까는 장판 그게 좀 많이 힘들긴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신규 전설 등급까지만 추가가 될 예정이고, 다음으로 보시면은 신화 중복 보상 and 초월 증표 대책 1월 21일 날에 업데이트되고 중복 보유 중인 신화는 전부 재소환권으로 지급을 해줍니다. 그리고 신화 초월 증표 사용처는 다른 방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추가 예정이고요. 다음으로 보시면은 1월 21일 출석 보상으로 WP 교환권 호텔 상자를 지급을 해줍니다. 형상 탈거 정령 신화도 가능하고 전설도 가능하기 때문에 택 1 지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성장 제한 판매 축소가 이제 골드화로 됩니다. 보시면은 환영예술 보호 꾸러미 이게 현금 결제였죠. 그리고 영예 지원 특별 패스도 현금 구매였고요. 근데 이게 출석부 형태로 개편이 되고 골드로 구매 가능하게끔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보시면 유니버스 리그 보상이 대폭 상향이 됩니다. 빛의 황제 문장 획득량이 상승이 되고 플레이 기반 성장 보상 계속 강화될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신규 컨텐츠 광영의 전장 셔플 realm 2월 11일 날에 나오고 매판마다 다른 realm과 랜덤 매칭입니다. 그리고 상대 realm명이랑 캐릭터명 익명으로 나오고요. 일정 횟수 사망 시 강제 퇴장이 당합니다. 그리고 피버 타임이 있는데 이거 보시면은 경험치 and drop률 대폭 상승이고요. 주 3회 동안 가능하고 1회 할 때마다 1시간씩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봉인전 11단계 등장 시간이 조정이 되었습니다. 저녁 시간대 등장 가능하도록 조정이 되었고요. 자, 1월 16일 개발자 노트 한번 요약 정리를 알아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아무래도 메인 캐릭터 용캐 분들은 조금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앞으로의 spec up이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제 허리급에서 이제 머리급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위에 계시는 분들을 따라갈 수가 있다는 장점이 생겼죠. 제가 지금 그래도 전섭에 10등 안에 드는 캐릭인데 이번 개발자 노트를 보고 조금 많이 아쉽긴 했습니다. 신규 신화 등급이 더 이상 출시하지 않고 신화보다 윗등급이 또 나오지 않아가지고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용캐 입장에서는 앞으로의 spec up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멈춰 있겠죠. 게임이 또 루즈해지고 그런 면에서는 정말 단점이 커요. 일단 앞으로 업데이트가 1월 21일 이후부터 뭐 패키지든 뭐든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후원으로 하시면 12월 크리에이터 투표 쿠폰 발송해드리고 있으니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마지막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